어, 영상 이어가도록 하죠. 지금 작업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지금 육 호 구명포드, 어, 저기까지 이어갈 생각입니다. 지금 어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니 그냥 수영해도 되는데, 아, 역시나 물속이니까. 자, 이 게임의 목표는 모든 행성에 이런 건물을 다 지어놓는다는 거. 패치에서 좀 망하진 않겠지? 갑자기 막 지형 변화가 생겨갖고 막 가운데 뻥 뚫린다는 일이 없기를. 그러면 나 이거 항의할 거야. 이거 민사소송 내야지. 아니, 자유도를 줬으면은 내 건물에 이상이 없어야 돼. <laughs> 어, 나 혼자 이렇게, 어, 몇 시간이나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, 음, 얼마나 잘 만들고 있어 지금. 아, 심즈 할까? <laughs> 나 지금 심즈를 하고 있는데 게임을. 관광도시를 지금 짓는 것 같아. 혼자 사는데. 일단 창문은 삼백, 삼백 미터? 삼백 미터면은 대략 한 게임상으로 한 삼십 분 거리? 어, 저 정도까지 해놓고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거 최대한. 구조물이 이거밖에 못 지는 거 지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지금 저렇게 통로로만 지금 지는 거 아니고, 어, 잠깐만, 이거 사, 그 산호 부실 수 있나? 못 부시는 거네. 여기도 입지 요건이 좋아. 이거 지금 기지를, 어, 우리 집이 어디지? 어, 저쪽. 그래 그래, 나 여기서 지금 한번 죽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배터리가 몇 개지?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, 세 개 정도면 여기가 용암 또 있네. 용암? 응, 아니다. 어, 지형 바뀌었어.
어, 이거 스캔할 수 있나? 보자. 스캔 가능? 어, 그런 거 없네. 어? 방사능 보호 장갑. 아, 이런 거를 먹으면서 하는구나. 제작을 하는 게 아니고. 뭐, 난 무슨 뻘짓을. 보호 슈트. <laughs> 어, 여태 난 지금 내가 다 만들었는데. 신호가 중요하다. 아, 뭔 짓을 한 거야, 여태. 게임 끌까? 다시 하지 말까, 그냥 이거? <laughs> 일단 여기다 버려놓자. 슈트랑, 어, 신호기가 있고. 여기서 아마 다이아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, 이거 뭐, 뭐야, 이거. 그러면 여기다 신호, 어, 어, 신호기. 이러면은, 아, 먹지 말고. 신호기 이름 편집. Danger. 어,
Emergency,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어, 됐다. 이 정도면 됐고. 스캔을 좀 하고 싶은데, 아, 아, 남들은 지금 뭐 시작하자마자 잠수함 만들고 막 이렇게, 이렇게 하는데 난 뭐야, 지금. 고철만 지금. <laughs> 야, 이거 건물만 지으라고 이렇게 고철만 갖다 놨네. 아, 진짜 장난이 아닌데? 이거 봐. 아, 고철만 몇 개야, 이거. 특별히 여기서 얻을 게 없구나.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를 먹어야 이걸, 이걸 깨, 깰 수가 있는데. 제일 중요한 거를 지금 못하고 있구나. 자, 그럼 아싸리 여기 지역을 좀 꾸며볼까?
꾸며보자. 잠깐만. 외부, 내부. 배선 컴퓨터 칩 티타늄 하나. 에다가 음, 이득 보는 게 없어. 여기 와서. <clears throat> 좀 더 집으로 빨리 가려면 죽어야 되는데 잠깐 뭐가 있나 좀 보고. 아, 이쯤 오면 좀 방해하는 애들이 있을 텐데. 어, 너무 조용하단 말이지. 너무 조용한데. 음, 오지 말아야 될 곳을.
Caution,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산소통도 없고 지금. 아, 해가 지기 삼십 분 전. 그러면은 어, 이걸로. <laughs> 역시나. 어, 이런 것도 있었네. 어. 신호기와 좀 특별한 다이아가 없을까? 수심 구십오. 백 미터까지는
Caution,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안돼, 안돼. 이거 산호가 뭐지? 녹색 탁자. 뭐 소리 봐. 어, 십사, 십사. 나 또 죽겠는데? 저 뭐지?
Emergency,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.
<laughs> 자, 하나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어, 나 공격하나? 날 땡겨? 아, 얘 소린가? 오, 소리 봐.
맞짱 뜰까? 잠깐만. 어, 어, 그거 진짜 소름 돋았어. 한 대만 때리면 안 돼요? 어, 한 대. <laughs> 어, 한 대만 때리면 안 돼요? 어? <laughs> 그거. 아, 좀 신기하게 생겼다. 스캔해보자, 스캔. 리프백. 이름이 리프백이네. 오, 아래도 있었어. 이 위에다 기지 못 짓나? 잠깐만. <laughs> 못 지, 못 지어. <laughs> 나 좀 태워다 줘. 아씨, 싱거운 자식들. 아, 얘네들 소리구나. 그럼 죽이면 되겠네. 잠깐만. 시끄러워서 할 수가 없어. 어, 잠깐만. 어, 내구. 오, 밤이 어두워져, 어두워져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어, 어, 씨. <laughs> 나 죽는 줄 알았어. 가자, 가자. 아유, 더러워서 가야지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그러면은, 신호기. 아마 얘 위에다가 신호기를 놓으면, 아니, 다시. 어디 갔지, 신호기? 어? 같이 안 움직이네. 자, 이름 편집하고. 화풀이 대상. 영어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오케이. 어, 됐다. 이렇게 두 마리가 있고, 화풀이 대상, 아, 하나도 안 보인다.
어, 지, 그냥 하던 걸 해야 되겠어. 어. 저 팔 호 쪽에 다이아가 있을 거야 아마. 그, 아, 무슨 숲이라고, 아, 숲이 아니고 쿠시, 쿠시? 이름이 쿠시? 음, 그거를 좀 먹고 오고 싶고, 지금 용어 이렇게 고철 먹고, 저 덴저 지역에서 좀 덴저 지역까지 저 건물을 끌고 와야 될 것 같아. 덴저 지역 와서 일부러 죽으면서 어, 들어간 다음에 먹을 거 먹고. 사람은 원래 로또로 살아야 돼. <laughs> 언젠간 다이아를 하나 먹겠지. 진짜 할 일 없다. 인벤토리에 공간이 없습니다. 아, 중요한 건 먹을 거 있고 물 마실 것도 있고, 그러면은 평생 이렇게 살면 되지. 왜 굳이 막 돌아다니면서 신호 찾아다녀? 먹다가 저 우주선 조금 조금 고치고 언젠간 저건 되겠지. 몬스터 잡고 뭘 왜, 왜 도대체 왜 그러는데. 혼자 살 건데 이렇게 집이나 많이 짓고. 이거 게임이 좀 <laughs> 어, 비평을 좀 늘어나야. 미션도 없고, 물론 내가 안 하는 거지만. <laughs> 여차.
Welcome aboard, Captain.
잠깐만, 신호기를 배선? 배, 배선이 없네. 단거리 신호를 보자가 이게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. 단거리 저거 설치를 하면서 주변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하고, 음, 그렇게 진행 안 하면은 이 행성에 내 땅을 만들 수가 없어.
우주 밖으로 나가는데, 아, 집이 보일락말락 하면은, 어, 내가 여기 다녀갔다는 보람이 없잖아. 나중에 패치될 때마다, 지역이 추가될 때마다 그때 넓혀가면 되지. 갑자기 막 의욕이 막 팍팍팍 솟는데? 아, 나 미친 척하고 이거 진짜 도배를 할까? 아, 식수가 없고 식수 먹고 먹을 거 좀 해야 되겠구나. 지금 이거 육 호 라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저 팔 호 라인 저기 지금 기지 쪽으로 가려고 지금 생각 중인 게 맞거든요. 지금 원래는 계획이 저거야. 팔 호 쪽으로 간 다음에 저 우주선 안에 좀 내용물이라든가 그걸 좀 먹고 싶어갖고 놓치는 게 아마 많을 거야 저기. 아, 이렇게 기반돼 있구나. 아, 사다리, 사다리. 어, 사다리 지금 다 완성 안 했네. 들어가자. 이렇게 되면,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내려가 볼까? 아, 내려가. 내려갈 수 있어. <laughs> 간다, 간다. 내려갈 수 있어, 이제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드디어 이제 알았어, 알았어. 사다리 이용법. 아, 지금은 유리를 사용하지 않을 쪽으로 해서 가야 되겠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안 말해줄래. <laughs> 저까지 어떻게 건설되는지. 음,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거를 저, 저기 삐리리호, 어, 저기까지 갖다 놓는 걸로, 어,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그 만드는 거 보면 지루해. 철 먹고 다시, 어, 티타늄 한 다음에 건물 이렇게 또 짓고 그런 영상만 보고 싶으면, 어, 제 옆에서 와서 같이 게임해요. <laughs> 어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농담은 거기까지. 어, 나도 저장해야 되겠다. 어. 바이바이.